엄마 딸이 안 하면 안 되는. 음. 엄마 딸 나오세요. 엄마 딸 다음에 아빠 아들. 우리 두 엄마 딸은 저쪽에서부터 일로 워킹을 한번 와. 걷고. 응? 음.
기도하자 마음이 아파요. 기도하자 우리 마음이 아파요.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이 아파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이 아파요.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바라보자 우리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계신 우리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계신 계신 천국을.
네. 음.
음. 예. 우리가 찬송을 하나 하겠어요? 찬송 하나, 영등포 국민 찬송가 내 주를 가까이 하면 일, 그거 없으면 부를 게 없어요. 내 주를 가까이 하자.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사 절, 여, 사 절, 사 절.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가십니다.
아멘. 여기 이 절까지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보겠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십칠 절을 보겠어요.
우리가 모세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겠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여러분, 대조가 되죠. 은혜와 진리, 거짓과 살인. 예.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것이고, 거짓과 살인은 마귀로부터 비롯된다. 마귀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예, 어디에 서지를 못해요? 진리 위에 서지를 못해요. 진리에 서지 못한다는 것은 진리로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리가 없으니까. 진리가 없으니까 진리로 살지 못하니까 마귀는 뭘로 살아요? 거짓으로 사는 거예요. 거짓으로 살면서 온 천하를 거짓으로 꿰는 역할을 하죠. 그래가지고 그 결과 살인, 죽음, 파멸에 이르게 하는 게 마귀의 목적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는 진리에 서 있는가? 아니면은 마귀처럼 거짓, 폭력, 파괴, 살인 속에 서 있는가? 마귀는 거짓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파멸로 이끌고 가는데 그 사이를 보면 파괴, 파멸, 그 사이에 예, 파괴, 예, 그리고 폭력, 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멸망, 살인으로 이끌어간다. 예, 진리는 무엇을 말해요? 예, 참을 얘기하죠. 거짓은 참이 아닌 가짜. 진리는 참이에요.
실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진리는. 그런데 거짓은 참이 아니에요. 거짓, 허망함, 네? 헛것, 네. 바람이죠, 바람. 그걸 집을 건축하는 데 비교하면 진리에 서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요. 거짓으로 자기를 세우는 자는 모래 위에 세우는 자요. 그러면 마지막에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은 견고하게 버텨주지만 모래 위에 거짓으로 자기를 세운 사람은 비가 내려서 막 물이 치면 모래 위에 아무리 멋지게 세워놨어 어떻게 돼요? 무너져 내리죠. 음. 그러면 우리가 마귀를 따르느냐, 예수님을 따르느냐, 예, 둘 중에 하나예요. 예, 마귀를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예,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예수님이 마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상 통치자라고 얘기해요. 이 세상 임금. 마귀는 뭐라고요? 이 세상 임금이에요. 마귀가 이 세상 임금이에요. 통치자. 그리고 사도 요한은 뭐라고 얘기해요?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사도 요한은 온 세상을 지배하는 악의 화신으로 얘기하죠. 악한 자 안에 예, 온 세상이 지배를 받는다. 악한 자가 온 세상을 지배하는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온 세상은 이 세상 신이 지배한다. 이 세상 신이 온 세상을 지배한다. 예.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이 세상 신이라고 얘기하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공중 권세를 장악한 자. 공중 권세, 지배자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디에서 활동한다 해요? 어디? 지금? 어디? 곧 지금? 불순종. 누구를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서 뭐단다? 활동한다는 얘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존재에 대한 사도 요한의 정확한 또 설명이, 정보가 제공되는데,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사탄 마귀를 뭐라고 해요? 네. 네. 큰 용, 그리고 옛뱀, 그리고 마귀, 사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쫄개들, 그 쫄개들도 사자들도 속한다. 거기에 속한다. 그들이 땅으로 내쫓겼다. 하늘에서. 그래서 이 땅의 지배자가 됐다. 왜 이 땅을 지배하게 돼요? 하나님이 죄로 타락한 인류를 마귀에게 통치, 악에게 통치하도록, 악마에게 통치하도록 합법적으로 넘겨준 거야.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공의가 없어요. 세상에 정의가 있을 수 없고 얼음이 없어요. 세상은 힘의 대결입니다. 힘과 힘의 대결. 네. 나라들의 전쟁도 힘과 힘의 대결이에요. 여야의 전쟁도 힘과 힘의 대결입니다. 네? 왜 모든 것은 이 땅에서는 힘과 힘의 대결이지 정의가 없어요. 정의. 네. 그래서 이 땅은 피가 피를 뒤이어서 튀기는 이러한 살육이, 폭력이, 파괴가 계속되는 것이다. 왜? 이 땅을 지배하는 마귀 성향이 살인이에요. 살인. 거짓이거든요. 거짓과 살인으로 충돌하게 파괴. 예. 그래서 한 집안에서도 아버지와 아들이 싸움. 뭐 가지고 싸워? 사랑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고 재산 가지고 싸우죠. 예. 예. 사람들도 서로 만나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오르렁 오르렁 오르렁. 예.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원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내 원수를 죽이지 마라 이거예요. 원수를 마귀처럼 죽이지 말고 원수를 뭐라 하라? 그런데 원수 사랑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랑할 힘이 없어요. 원수를 죽이고 싶죠.
원수를 죽이고 싶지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삶의 방식은 원수를 타격하고 죽이는 것이요, 하늘의 삶의 방식은 원수를 어떻게 한다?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원수를 사랑하려면 은혜와 진리를 입어야 됩니다. 은혜는 뭐냐? 하나님이 죄인들을 죽여야 되는데 죄인들을 값도 없이 대가 없이 살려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따지지 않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뭐라고 해요? 예, 아가페 사랑인데 이 아가페 사랑을 우리들이 받게 되면 은혜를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을 받고 나면 아, 내가 은혜를 받았네, 예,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은혜를 받고 나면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 진리의 성령의 인도를 받아 따라가. 그런데 이 진리가 없게 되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진리를 갖고 있지 못하게 되면 거짓을 따라가고 살인한 마귀를 따라가면서 폭력을 대항하고 마지막에는 파멸에 이르게 된다. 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주는 은혜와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진리를 따라가게 되면 죄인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짐이 되고, 진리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하늘의 참 자유를 누리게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죄에 묶여 있고 죽음에 묶여서 두려워하고 죽음 이후 영원한 저주 때문에 죽음 이후도 두려워하잖아. 죽음 이후마저 두려워하고 있는 인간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진리로 거짓을 파괴합니다. 진리로 거짓을 파괴해요. 예.
거짓 지배자 마귀를 십자가로 파괴를 합니다. 그리고 참 진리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되죠. 이 세상 나라는 거짓과 살인이 지배해, 폭력과 파괴가 지배해. 예수님이 가지고 온 나라는 은혜와 진리의 나라, 참의 나라. 참의 나라는 하나님의 생명을 의미하는데 참 생명의 나라입니다. 죽음이 없어요. 이 땅은 죽음이 지배해. 우리가 살아있는데 죽음이 지배해요. 네. 그런데 예수님이 가지고 온 은혜와 진리로 세운, 은혜와 진리로 인도하는 그 나라는 생명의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입니다. 거기는 악도, 죄도, 죽음도 해로운 세력이 없어요. 네. 우리를 죽이려는 폭력이 없어요. 거짓이 없어요. 살인이 없어요. 정죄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로 죄와 정죄, 율법의 고소, 고발, 이러한 결과 사망, 그리고 영원한 저주까지 십자가로 다 파괴해버린 거예요. 다 해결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짊어지고 십자가의 저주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을 봐라. 하나님이 이제 사람들에게 잡혀 죽네? 하나님도 별 볼 일 없네? 이제는 하나님도 끝이네? 하나님의 세계가 어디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갔다고 순 공갈치고 하나님 나라 보이지도 않는 그 나라 있다고 순 거짓말 하던 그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들에게, 인간 나라의 왕들이 있는 사람들에게 잡혀 죽네, 처단당하네. 이제 하나님 나라 끝이야, 하나님도 끝이야 그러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죽어요. 모든 보는 인간 앞에서 죽어. 저게 신이야? 저게 하나님이야? 응? 그러는데 죽고 나서는 삼 일 만에 죽음을 파괴해버리고 다시 살아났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빨이 하나 뽑혀 있었을 거야? 안 뽑혀 있었어요? 어, 예수님 이빨이 안 뽑혔어요. 응. 예, 우리들만 이빨이 뽑히는 거야. 응. 예, 네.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여러분 빠진 이빨 전부 나게 될 줄로. 네. 그래서 우리 백신기는 이빨을 많이 뽑아갖고 다니잖아. 백신기 나와서 일어나 걸어라 특송을 한번 하겠어요. 신기한 백신기. 백창기가 아니에요, 백신기야.
나의 등 뒤에서 날 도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한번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대신하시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널 도우니. 나의 등 뒤에서 날 도우시는 주, 편한 길을 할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하여 맹 너무 지치며 다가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대신이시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널 도우니. 나의 등 뒤에서 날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로 돌아보며 여전히 계시는 주, 찬양 미소로 바라보이며 날 케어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대신이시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널 도우니.
어, 우리 백신이가 힘이 빠진 것 같아요. 목소리가 힘이 없어요. 정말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지치고 고난 것 같아요. 지치고 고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도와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널 도우리. 응. 그래도 저기 가서는 나의 등 뒤에서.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지치고 고날 수밖에 없는 인생이니까 매일같이 은혜와 진리의 우리 주님, 은혜와 진리를 주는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공급받고 진리의 인도를 받아서 살아갈 때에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도 고난 인생이에요. 고난. 지치고 지치고 고난. 지치고 고나다는 말이 뭔 말이에요? 피곤이 쌓이고 쌓여서 주저앉아버린 것이 고난 거예요. 고난. 음. 지치고 피곤하고 고난 인생에 뭐가 필요해요? 새 힘이 필요해요. 새 힘을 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 네. 우리가 은혜와 진리의 우리 주님으로부터 매일같이 은혜와 진리를 공급받아서 이 거짓이 지배하고 폭력이 난무하고 파괴와 살인이 지배하는 세상, 마귀가 다스리는 이 세상에서 생명의 세계를 향해 생명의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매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은 거짓과 폭력과 파괴와 살인, 저주가 지배합니다. 이 배후에 마귀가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에 우리 주님이 진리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 은, 은혜와 인자와 진리는 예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되고, 거짓과 폭력과 살인은 마귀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될까? 믿음으로 마귀에게서 벗어나 믿음으로 주께 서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에는 생명이 있고, 거기에는 자유가 있고, 거기에는 기쁨이 있고, 거기에는 죽어도 끊어지지 않는 산 소망이 있은 줄로 믿습니다. 그 산 소망의 줄을 우리가 붙들고 예수님께서 인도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귀한 헌금을 드리오니 받으시고 드리는 모든 손길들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믿음 주심과 진리를 알게 해주심과 진리를 따라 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푸심이 오늘도 주께 나와 예배드리고 내가 거짓된 마귀 따라 마귀에 서지 않고 거짓에 서지 않고 하나님 주신 진리, 예수님이 주신 진리 위에 서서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다가 진리의 생명의 나라에 이르러야지, 진리의 아예 천국에 가야지라는 마음으로 진리를 붙들고 따라 살기를 다짐하고 일어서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